전기차 태조 태조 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조입니다. 오늘도 태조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것도 테슬라 관련 소식인데 이거 진짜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영상 찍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Piper Sandler라는 투자은행에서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사백 달러에서 무려 오백 달러로 올렸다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대단한 상승폭 아닌가요? 이십오 퍼센트나 올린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그냥 올린 게 아니라 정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중국 출장을 다녀온 후에 내린 결정이라는 거죠. 자, 이 사이먼 알바레스라는 기자가 쓴 기사를 보면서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파이퍼 샌들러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회사는 정말 유명한 투자은행이에요. 미국 증권가에서 굉장히 영향력 있는 곳 중 하나죠. 이런 곳에서 목표 주가를 올린다는 건 정말 의미가 크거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들이 overweight 등급을 유지했다는 거예요. 이게 뭔 뜻인지 설명해드리면 투자 등급에서 overweight라는 건 시장 평균보다 더 많이 투자하라는 뜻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이 주식 정말 좋으니까 많이 사세요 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들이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말이에요. 파이퍼 샌들러 애널리스트들이 중국에 직접 출장을 갔어요. 요즘 중국 전기차 시장이 정말 뜨거우니까 현지에서 직접 확인해 보겠다고 간 거죠. 그런데 거기서 뭘 봤느냐? 중국의 여러 전기차 제조업체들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건 중국 전기차 회사들이 대부분 수직 이 중국 회사 경영진들이 파이퍼 샌들러 애널리스트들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여러 회사들이 공통적으로 테슬라의 기초적인 역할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회사들이 직접 우리가 테슬라 덕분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인정한 거죠. 특히 한 자동차 회사 경영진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테슬라가 영에서 이를 만들어내지 않았다면 우리는 일에서 백으로 갈 수 없었을 것이다. 와, 이거 정말 솔직한 고백 아닌가요? <laughs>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인정인지 아시겠어요? 중국 회사들이 테슬라를 경쟁자로 보면서도 동시에 스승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애널리스트들은 이런 발언들이 테슬라에 대한 존경심과 동시에 의존성을 보여준다고 분석했어요. 특히 배터리 통합 기술, 차량 소프트웨어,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기능들에서 테슬라의 초기 혁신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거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파이퍼 샌들러 보고서에서 강조한 건 뭐냐면 중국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디자인이나 생산 면에서는 정말 강력한 경쟁자가 되었지만 여전히 실제 세계 에이아이 응용 분야에서는 테슬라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에이아이라는 게 단순히 이론적인 게 아니라 실제로 도로에서 실제 상황에서 작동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테슬라가 여전히 독보적이라는 거죠. 테슬라의 자율주행과 로보틱스에 대한 집중이 경쟁사들과 확실히 차별화되는 부분이라고 분석가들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파이퍼 샌들러에서는 테슬라를 이 분야에서 최고의 투자 아이디어로 꼽고 있다고 하네요. 알렉산더르 퍼터라는 파이퍼 샌들러 애널리스트가 노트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에이아이가 가능한 기계를 만들려면 데이터 인재 칩, 그리고 엔지니어링 전문성이 필요하다. 테슬라는 이 모든 면에서 중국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유리한 위치에 있다. 와, 이거 정말 날카로운 분석이에요. 에이아이 기술이라는 게 단순히 소프트웨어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능력, 그걸 처리할 수 있는 인재들, 고성능 칩을 확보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이 모든 걸 실제 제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엔지니어링 역량까지 말이에요. <laughs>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파이퍼 샌들러에서 올해 테슬라에 대한 전망도 내놨거든요. 삼 분기에 테슬라가 대략 사십구만 오천 대의 차량을 인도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새로운 역대 최고 기록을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대단한 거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전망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대략 백구십만 대 정도를 예상하는데 이 중에서 삼십오만 대 정도가 저렴한 모델 투 차량일 것으로 본다고 하네요. 모델 이라는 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 이건 테슬라에서 개발하고 있다고 알려진 더 저렴한 모델이에요. 지금까지 모델 S, 모델 쓰리, 모델 X, 모델 Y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탈 수 있도록 더 저렴한 모델을 만들겠다는 거죠. 삼십오만 대라는 숫자가 생각보다 큰 비중이에요. 전체 백구십만 대 중에서 삼십오만 대니까 거의 오분의 일 정도가 저렴한 모델이 될 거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왜 이천이십육 년 전망이 좀 더 불확실하다고 보는 걸까요? 아마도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고 특히 중국 업체들의 추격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퍼 샌들러는 테슬라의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리더십이 핵심적인 차별화 요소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 이번 소식에서 정말 인상 깊었던 건 중국 기업들의 솔직한 인정이었어요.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도 테슬라의 혁신적 역할을 인정한다는 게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앨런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의 영향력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해요.
단순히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를 넘어서서 업계 전체의 벤치마크가 되고 있다는 거죠. 키프랭크스에서 보고한 내용을 보면 이런 현상이 단순히 한두 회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 중국 기업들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하네요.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른 요즘인 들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알 수 있어요. 단순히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robotics 회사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테슬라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특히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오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테슬라의 행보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주식 소식들 계속 가져다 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태조가 더욱 힘을 낼 수 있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tep on the battlefield, the spark. We're charging forward, lighting the dark. Tech and Tesla, we're leading the way. Innovate tomorrow, starting today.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 Racing to the future fast, making moments that will last. Wires humming, gears in sync, pushing limits on the brink. Electric minds with hearts on fire, reaching higher, aiming higher. Tesla Tech, we're on the go. Innovation power, watch us glow.